아, 반갑습니다. 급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오늘 비디오를 올리는 거야. 유튜브 시작한 지 여러분 한 1년 3개월밖에 안 됐잖아, 내가. 근데 작년에 비디오를 만들 때 이 시기가 됐을 때 4월 이렇게 돼가지고 waitlist가 많이 걸릴 때 waiting을 어떻게 하면은 풀 수 있지에 대한 비디오를 만들려다가 안 만들었어. 왜냐? 내가 그게 주특기 걸라. 그 뒤집기, defer에서 accept로 바꾸기. waiting이 걸렸을 때에 거기서 끌어올리기로 제일 알려진 나는 그렇게 생각해. <laughs> 사람들이 그게 신기하다고 많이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런데 그 필살기 기술들을 다 알려드리지 못해. 학생마다 한 케이스가 한 두 개, 세 개로 나눠지는 것 같은데 그 케이스에 맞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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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대를 하세요라고 비디오로 만들어서 다 공개하기에는 I don't think it's fair, right? 여기에 등록을 하셔서 우리랑 같이 프로그램을 하신 고객분들이나 학생들은 I do it all the way. 그거를 다 관리를 하고 마무리까지 해서 이제 여기서부터 굳히기 승률을 들어가야지. I think I can do it. 그런데 비디오로 올리기에는 기본적인 것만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이 비디오를 보셔도 어느 정도는 감이 잡히고 어떻게 뭘 해야 되지에 대한 아마도 윤곽은 보실 수 있을 것이야. 그리고 이런 통계나 팩트도 좀 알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것에 대해서도 공부를 좀 해보자. 준비됐지? 통계부터 시작을 하자. 자, 여기 통계를 봐봐. Class of 2023, 19년도에 대학을 간 사람들에 대한 통계를 표현한 한 웹사이트요. 이 확률들 보면 여러분들 좀 헷갈릴 수 있는데 키워볼까? 요렇게 해서 보면은 이게 뭔 뜻이냐면 이게 138개 private public 대학교들을 조사를 해놓은 거라는데 24개 대학교가 그 waitlist에서 합격을 빵명 시킨 거야. 빵 프로. 그 다음에 1%에서 5% 정도를 waiting에서 끌어올리는 확률. 그러니까 5% 정도의 다시 추가 합격생이 생긴 게 한 33%의 대학. 그 다음에 6%에서 10, 뭐 요딴 식으로 해서 평균 뭐 어떻게 되냐. waitlist에서 admission이 받은 게 11% 정도다. 요렇게 뭐 나타낼 수 있다라는 통계를 찾아낸 웹사이트거든. 근데 얘네들이 조사한 데이터가 어차피 각 대학교들이 노출한 게 많으니까 요걸 한번 살펴보자. 여기 이제 쭉 다 나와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게 뭐냐면 waiting을 대학교가 뿌린 확률이야, 여기는. 그리고 waiting에서 accept를 한 거. 그러니까는 waiting입니다. waiting에 남고 싶어요? 아니면 waiting을 포기하시겠습니까?를 묻잖아. 근데 거기서 예, 저는 네 대학을 가고 싶어요. waiting에 남을게요를 한 사람의 숫자. 그리고 여기는 그들 중에서 진짜로 합격이 된 사람. 그래가지고 몇 프로 합격률인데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하는 거야. 요게 네 개의 덩어리가 뭘 나타내는지 여러분들 이해는 되겠지. 학교들 쭉 봐보자. 뭐 아이비리그들이 제일 관심이야. 브라운을 보면 2,700개를 waitlist가 올렸더니 1,600명이 waiting에 남겠대. 그중에서 86%가 합격이 됐어. 그러니까 한 5% 정도. 요들 중에서 86%니까 5% 정도의 확률. 근데 브라운도 아이비 중에서 waiting이 살아있는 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5%면은 regular의 합격률이랑 뭐 조금 더 빡세긴 하나 뭐 살아는 있는 거야. 근데 죽은 학교들이 있긴 있다. 그러니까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봐봐. 우리 코넬 볼까? 우리 학교. 자, 여기서 보면은 6,600개에다가 waiting을 줬더니 4,500명이 waiting에 남겠습니다 했어. 그 중에서 164명만 붙었어. 4% 정도의 합격. 그래도 코넬도 waiting이 살아있는 거야. 올라가지긴 하잖아. 일단 살아있는 waiting이다. 다트머스 여기 있어. 이제 드디어 뒤지신 waiting list.
It's a dead wait list. It means almost nothing. 1900개를 waiting에다가 걸어놨더니 1200명이 남겠다 해놓고서 아무도 못 붙였어. 그러니까는 this is a 죽은 wait list. You know what I'm saying? 자, 여기서 내려가 보자. 에모리도 18년에는 죽은 waitlist 당한 거야. 자, 쭉 내려가면 하버드도 마찬가지, 프린스턴 마찬가지고 홉킨스가 좀 generous하다. 홉킨스는 2018년도에 3,500명을 waiting에다 걸었더니 2,100명이 남겠다 했는데 그 중에서 10% 가까이 9%래. 207명을 합격을 끝에는 시켰다. 여기서 요만큼이 끌어올려져 왔다. 이런 통계잖아. MIT, again, it's a dead wait list. NY는 통계 발표를 안 한 거고. 다음에 볼래? 프린스턴, like I said, they're dead. 못 뽑아. 자리가 없어. 왜냐면 1라운드에서 합격을 한 애들이 다 그냥 deposit을 내버리니까 이거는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의 능력 차이가 아니라 그냥 자리가 없는 것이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 쭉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또 유펜 보면은 3,500명 waitlist 했더니 2,500명이 남겠다고 했어. 근데 9명 붙였어. 죽지는 않았어. 살아는 있는데 이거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 리스트 아니니? 빵 프로. 확률적으로는 빵 프로야. 0.5%가 안 되는 거지. 뭐 그렇대. 일단 이거는 통계입니다. 여기까지 보고 다음. 자, 그래서 무엇을 어찌 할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맞춤식 디테일한 필살 권법을 다 얘기는 못 해드리는 거는 어쩔 수 없지. 나도 먹고 살아야지. <laughs> 그래서 이게 다는 아니지만 그냥 인터넷에서 찾으실 수 있는 기본에 내 느낌을 조금 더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보자. 뭐 이런 정도야. 이해를 해주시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get a sense of your chances of admission. 그러니까 내가 붙을 확률이 얼마나 있지는 아까 요 전에 1분 전 비디오를 보면서 전문가들이 쓰인 표현으로 살아있는 waitlist 대학인지 아니면은 그냥 시늉만 하는 죽은 waitlist인데 그냥 내가 대기자에 받은 건지에 대한 쓸모 용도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에 대한 거를 판명도 해야 돼. 그리고 대학교들의 전화를 걸면은 톱 한 30위권 학교들은 그 여기서 말하는 랭킹을 알아보자라는 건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지만 they don't rank waitlist students. 그러니까는 waitlist 중에 내가 톱에 있고 뭐 중간에 있고 이런 거 잘 안 하거든, 요즘에는. So everybody qualifies. 다시 다 리셋하고 똑같은 선상에서 합격률에 대한 거를 다시 다 시작을 한다라고 보는 게 제일 제일 현실적이요. 근데 그거보다 내려가서 좀 더 작은 학교들 한 50위권에서 100이 되면은 전화를 하면은 그들도 급하거든, 학생 모집에. 그러니까는 뭔가 좀 더 you have a high chance, like are you interested? 좀 이런 대화를 해줄지도 모른다 라는 게 교과서적인 얘기긴 해. 근데 이론상은 랭킹은 없어. 그래서 내가 더 유리하다거나 남이 더 유리하다거나 이런 건 없는 거야. 다 그냥 리셋. 거기서부터는 누가 이제 우리 학교에 올 것 같으냐에 대한 느낌으로 자리가 공석이 생겼을 때 대학교들에서 표를 나눠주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필을 강하게 해야 되지. 자, 그러면 이쯤에서 뭘 어떻게 어필을 해에 대한 얘기들을 얘기를 해보자. Write a letter to admission office, right? 글을 써서 보내야 돼. 나는 아직도 당신의 학교에 꼭 가고 싶고 나의 최고 지망, 최고 꿈의 학교고 아직도 희망합니다. 나를 좀 붙여주시오. 요 글을 써서 내야 돼. 근데 new achievement나 이런 거는 다 알지, 여러분. Supplemental information, 그러니까 추가적인 자료나 요번 봄학기에 일어난 어떤 업데이트, 나의 업그레이드 된 상황. 원서 지원은 1월 1일에 했을 테니까 그때부터 업데이트 된 거 당연히 포함을 시켜서 써야 돼. 그래서 뭐든지 뭐든지 넣어. 근데 자잘하고 귀찮고 징징대는 느낌의 자료들 있잖아. 뭐 내가 뭐 시를 한 편 썼는데 한번 읽어봐 주세요. 뭐 이 시가 좋지 않아. 이딴 거 안 돼. 그냥 뭐 유튜브 비디오를 하나 만들었는데 요것도 한번 봐주세요. 이런 거 안 돼. 그런 거 말고 실질적으로 임팩트가 있을 법한 achievement들만 잘 골라서 정리를 해서 담백하게 심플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면은 그들이 일단 관심도는 올라가지. 그냥 합격만 수락한 애보다는 그 정도 성의를 보인 사람이 유리할 거다라는 거고. Study hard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뭐냐면 waitlist 된 사람 중에 이게 4월 말에 5월에 연락이 와서 "어, 당신이 이제 waitlist 올라왔습니다. 합격입니다." 이럴 것 같지. 그 찬스는 진짜 낮아. 이게 4월 한 중순까지 원래 합격생들의 deposit을 보내세요 했을 때 합격이 되고 딴 대학 가는 놈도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뿌린 합격 수보다 돈이 덜 들어올 때 이제 waitlist에서 그 빈칸에 메꾸려고 이제 충족을 시키는 거 아니야. 뭐 회수율이 떨어질 때 말이지. 뭔 말인지 알지? 그럴 때 이제 waitlist에서 합격생이 발생을 하는 것인데 이게 정리가 되려면 4월 중순에서 그 통계가 정리가 되고 뭐를 하려면 4월 말이 돼요. 그럼 5월부터 이제 다시 waitlist에서 누가 이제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느냐, 누가 우리 신입생에 포함을 될 것 같으냐에 대한 정리 정도는 하는데 빨라도 이게 연락이 오면은 진짜 미쳐서 연락 빠르면은 5월 초란 말이야. 근데 6월에도 연락이 오고 7월에도 올 수 있어. 근데 이들이 원하는 거는 5월 말부터 waitlist 작업을 하기를 원하는 거지. 왜냐면 학교가 끝날 때쯤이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전체 final semester grade가 나온 거를 좀 보내주시오. 그 퍼포먼스를 보고 우리가 다시 결정을 할게요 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fourth quarter까지 달려줘야 돼. 그런 확률이 살아있다니까. 근데 그걸 망쳐버리면 prom 가야 되고 뭐 이제 뭐 놀아야 되고 뭐 막 이러다 보고 한 번은 꿈의 학교 웨이팅 걸려 있는 게 실질적으로는 잘 풀리지 않는다. 왜냐? 마음은 가고 싶으나 이 뒤에 봄학기를 개판 쳐놨는데 되겠니 그게? 이게 현실이야. 12학년들이 사실 이 상황이 올 줄을 모르고 1월 달부터 좀 정신줄 놓고 가는 사람들도 있걸라. 그래서 예전 비디오들에서 내가 계속 마지막까지 hustle해서 달려줘야 될 수가 있다. 웨이팅에서 승부가 나려면 마지막 학기 점수가 나를 구출해주는, 구조해줄 수도 있는 상황이 온다라는 말을 계속 했었잖아. 근데 어쨌든 스터디 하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마지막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그때까지 성적 보고 거기서 옮길 수도 있는 거니까 최선을 다하시오. Stay involved는 하던 특별활동이나 이런 거를 줄이지 말어. 그것들도 아까 additional letter에다 포함을 시켜야 되지만 학교에서는 그거를 알고 싶어 하거든. 마지막까지 계속 높은 수준의 삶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 때려치고 지금부터 완전 제끼고 놀기 시작을 했는지를 알고 싶어 하니까는 그런 활동을 한 것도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시고 학교에다가 그거를 잘 알려줘야지. communicate를 해서 그 웨이팅이 된 학교에다가 잘 정보를 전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가고 싶은 대학이었는데 웨이팅이 됐다고 하면은 좀 아쉽지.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 학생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나이대에 이렇게 대놓고 면전에다가 "우리는 너를 원하지 않습니다." 불합격 통지서를 받을 때는 완전 멘붕이야. 충격이야. 그거를 간접적으로 듣는 나도 20년을 하면서도 아직도 충격인데 본인들은 이걸 처음 당해보면 얼마나 속상하고 아쉽고 짜증나고 나 어떡하지라는 걱정과 후회와 좀 더 할 걸 뭐가 잘못됐지라는 미련과 이게 막 다 막 이 마이너스 되는 단어만 열날이 또 갑자기 또 생각이 나요. 다 그래. 그런데 확실한 것은 요즘 시대의 얘기로 하는 거야. 합격된 아이와 waitlist에 된 아이는 아카데믹하게 다 admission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 대학교 왔을 때 1학년 교수님들 수업을 100% 따라가기에 오케이 하다. 아무 하자가 없다 해서 waitlist에 놓은 거야. 불합격을 받은 학교는 1학년 수업을 하기에는 얘는 속도를 좀 양을 못 쫓아올지도 모른다 해서 불합격 받은 거야. So that's okay. 그거야 뭐 내가 좀 모질랐나 보지 뭐 whatever. 그렇게 하라 그래. 근데 웨이팅은 됐다니까. 근데 이게 qualify를 했는데 내가 충분히 만족을 시켰는데 내 고등학교의 문제인지 뭔지. 고등학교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 학교에서 합격을 줬는데 잘 안 가. 그 대학교를. 합격증만 받아놓고 다 딴 데로 갔네. 예전에 선배들이. 그러면 대학교 입장에서는 이 학교에다 표를 많이 안 줄라 그래. 근데 반대로 한국에 있는 외국인학교 뭐 어디 대학교 관계를 얘기를 했을 때 표를 주면은 입학을 잘해버려. 회수율이 높아. 그러면은 웨이팅에서 어떤 결과를 했어요? 이 학교에다 주는 게 낫지. 학생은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 다 qualify 똑같다며. Qualification은 다 똑같은 동등한 상황이면 이제는 회수율이 높은 고등학교에다가 표를 줄 확률이 높지. You know what I'm saying? 그러다 보니까는 밀린 거야. 뽑아도 안 올 것 같아서. 자, 이런 상황에서 편지를 쓰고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면은 붙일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미 여러분들은 그 대학교에 qualify를 한 거야. 아카데믹한 능력이 특별활동이다 이런 거 볼 때는 이미 만족시키고 이미 충분했다. 다만 admission이 볼 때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잘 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 의심 때문에 빗나간 거지 나 하나만 해봤을 때 문제가 없는 거야. So give some credit to yourself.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웨이팅은 통계적으로 볼 때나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어디서 보나 교과서적으로 얘기를 할 때는 높은 확률이 아니요. 아이비리그의 1월 달에 확률이 몇 프로 나온대 뭐 5% 정도 안팎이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기 되게 빡세다. 그래서 거기서 불합격을 받으면 수긍할 수 있어. 받아들일 수 있어. 100명 중에 5명 붙는데 내가 안 됐을 수도 있지. 이래 놓고서는 다른 학교에 웨이팅 걸린 것은 내가 꼭 붙을 것만 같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거기도 확률이 11%래 통계가. 근데 이게 상위권 20위권 안짝의 학교는 훨씬 낮아. 빵 프로에서 4%, 5% 이래. 그러니까는 애초에 붙을 확률보다 웨이팅에서 끌어올린 확률은 책에서 얘기하는 정보만 봤을 때는 높지 않다. 우리한테 불리하다는 것이야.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많이 뒤집기가 나오긴 나오지. 요령과 방법을 총동원을 하면 될 가능성을 5%인데 10%로 올릴 수 있어. 그래도 안 될 확률이 높긴 하지만 올릴 수는 있어. 하지만 마음은, 학생 여러분들은 마음은 일단 냉정하게, 그리고 이 비디오를 부모님만 보신다면 아이들한테 이 기대치를 자꾸만 올려주면 안 돼요. 내 생각은 그래. 일단은 다른 데 어디 된 곳에다가 deposit 보내고 거기 가서 열심히 해서 트랜스퍼를 하든 뭐 대학원을 잘 가든 그거는 뭐 그 다음의 고민이더라도 일단 우리 학생들이 마음을 추스릴 수 있게끔, 이미 상처를 많이 받고 다쳤는데 거기다가 웨이팅 확률이 이제 올라간다라고 기대치로 올라갔다 또 불합격을 당하면 이거는 다친데 또 다치는 거고 그 두 번 죽이는 것이요. 그게 제일 신경이 쓰인다 나는. 이런 말들이 여러분한테 실질적인 도움은 안 되겠지만 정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 약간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웨이팅에 걸린 학생들이 있다면 꼭 행운이 따라서 합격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또 다음 시간에 뉴스들 나오거나 정보들 있으면 잘 모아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 그때 봐. It's gonna be okay. 잘 될 것이요. 다음 시간에 보자. 바이바이.